자, 십만 천사백 원인데 어, 육교도 이렇게 올라갈래다가 여기 보시면 육교가요 이렇게 올라갈래다가 다시 꺾였죠. 이렇게 이게 약간 꺾이는 수순으로 들어가면 골치 아픈데, 자, 일단은 올라가길 바라는데 욕심 부리지 마시고, 여기 얼마죠?
계단식으로 빠져버린 수가 있어요.
팔만 육천 원, 칠천 원대 일 차 매도. 뭐 아프지만 제가 얘기를 그렇게 드릴게요. 오십 퍼센트는 여기 육교 자리 팔만 육천 원에서 매도. 그리고 내려오면 육만 원대 다시 잡는다. 주식 수라도 늘린다. 항상 하는 얘기죠.
네.
예.
갇혔어요, 주가가 보니까 밑으로. 매물대 보면.
지금 가둘인데 약간 박스권으로 가면 좋은데 이거 깨면 안 돼요.
네, 매물대 와서. 네. 깨. 그러면 상당히 머리 아파지는데.
요거 깨면 머리 아파져요. 이거 깨면.
그 밑에 가격도 알려주시죠, 대표님. 그게 나을 것 같은데. 저기.
이거 깨면 머리 아파집니다.
네.
올라가길 바래야 되는데 저는 일단 어차피, 어, 지금 육만 구천 원인가요?
네. 네네.
칠만 원을 깼기 때문에 전 저점인, 어, 육만 한 삼천 원대가 깨지면 안 됩니다.
육만 삼천 원대.
이거 종가로요. 그래서 팔만 육천 원 정도 보고 좀 아프지만, 어, 좀 잘 대응해서 혼자서 이게 되실까 모르겠어요.
저 자르기 쉽지 않을 텐데.
예, 저 자르기가 쉽지 않을 텐데. 자, 뭐 가격 비중이 많지 않다면, 어, 그렇게 하십시오.
네.